맞았고!
안 돼! 아, 아파. 구름 뭐야, 이거! 구름에 죽겠어!
눈덩이! 나이다! 어! 아! 이게 안 맞았어. 야, 날아만 다녀, 이씨. 날아만 다녀, 이씨.
다녀, 진짜.
아니, 이거 퀴디치하러 하냐고. 잠깐만, 잠깐만, 까마귀가, 까마귀가 나 좋아, 까마귀가 나 좋아!
야, 뭐 가까이 가, 그냥 가까이 가.
어어어어어어어어어!
누구한테 넣었는데?
뚜! 어? 아니, 이 광고가 들어왔는데, 아니, 이거 퀄리티가 좋더라고. 어, 어, 아니, 닉네임이 보이네. <laughs> 안녕하세요, 삼포입니다. 캐릭터도 똑같죠? 그리고 저 슬리데린 했어요. 저는 성격이 슬리데린이 맞습니다. 오늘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면은 이제 크루들과 같이 합니다. 양띵, 서넹, 눈꽃, 그리고 저 이렇게 해서 넷이서 하는데 팀을 나눠서 대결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을 좀 뽑고 시작을 할게요. 레전드 스킬 뜰 확률 일 점 구 퍼센트. 그럼 열 번 하니까 이십 퍼센트죠 거의. 무조건 먹었다 이거는. 이게 마법발도 좀 중요해. 이게 해리포터 이게 마법도 중요합니다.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왜 제자 폐지들이 뭐야, 잘못 봤나? 어? 어? 덤블도어! 무슨 마법이죠? Water bomb! 와, 워터밤은 그 워터밤 축제 아닌가 이거? <laughs> 와, 흠뻑쇼, 덤블도어 흠뻑쇼 갑니다. 근데 water bomb 제 스타일의 마법은 아니에요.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그건데? 신비한 동물사전? 레전드 나이튼즈! 요 랜덤으로 번개 친다고 자동 공격. 나 지금 보면서 느꼈거든요? 나 덱 삼포이의 신비한 동물사전 이 찍어야겠다 이거.
어? 근데 이거 너무 잘할 것 같아.
너, 너 좀 고수인 것 같다. 너 보니까 지금?
내 덱으로 오빠 때리면은 그거 거의 폭력이야.
너가 내 친구들한테 안 맞아봐서 그래.
근데 이건 어차피 마법이 없을 거야.
수염 에반데.
눈덩이 싸움이니까.
아, 여기서 눈덩이 굴려서 이렇게 어, 무빙.
어, 예, 눈싸움, 눈싸움. 어, 어, 응.
자, 이것도 쓰고 이것도 쓰고.
쓰고, 나도. 어, 뭐야. 저 오빠 왜 이래 많아?
자, 무빙.
뭔데? 아! 아니, 눈덩이 싸움인데 눈덩이 굴리라고!
아, 야, 눈덩이 맞아. 야, 눈덩이 맞아. 눈덩이 맞아. 맞았고!
안 돼! 아, 아파. 구름 뭐야, 이거! 구름에 죽겠어!
눈덩이! 나이다! 어! 아, 이게 안 맞았어. 맞아라!
안 돼!
어!
괜히 나갔다!
어, 이게 안 맞아?
뭐야?
감사합니다. 샵 삼포였습니다. 어, 우리 끝났어.
아, 그냥 바로 설, 서열 정리했죠.
아, 저희 해봤는데, 어, 아, 서열 정리를 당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눈꽃이가 뭐 그렇게 뭐,
그래, 고만고만해.
언니부터 초대할게요.
어, 고만고만해.
근데 양띵이 생각보다 마법적으로 재능이 있네.
초대했음.
<laughs>
어, 이거 괜찮나?
어, 아, 한번 해보죠. 그래도 모르는 거니까.
해보지 뭐. 아,
야, 우리 누구 죽일래, 삼식아?
오, 우리, 우리 냉그리드 잡자, 냉그리드.
야, 냉그리드 여기. 바로 두 대, 연속으로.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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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얘.
나도 한 대.
아, 나 피가 많이 없는데, 언니?
맞아라!
아니, 왜 나 이거 계속 맞아?
야, 냉라잉.
갈 곳이 없어! 눈덩이 날려!
냉그리드 한 대 더 맞췄다잉.
너도 맞아라.
야, 너 다골당해서 그래. 너 다골당해서 그래.
아니, 헤르띵어는 그게 아니라 눈덩이 던져야 된다고!
그냥 나라만 다녀.
아니,
어어어.
개 아프죠? 개 아프죠?
뒤져라? 은근 아프쥬?
아프죠? 아프죠?
아프쥬?
냉그리드 이게 안 맞아?
이미 파악해버렸죠? 확정디? 어, 야, 왜 따라한다, 이제.
찌릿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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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찌릿.
야, 이제, 야, 이제 따라한다, 나. 따라한다, 이제.
눈꽃 냉그리드 맞춰.
이렇게?
냉그리드 냉그리드 내가 딜할게. 냉그리드 내가 튀기
이게 언니,
다글
맞출게.
언니 이거 눈사람이 얘
냉그리 다글 냉그리 다글 찌릿찌릿.
야, 바로 따랐다잉.
자, 도와줘? 도와줘? 도와주기?
<laughs>
딜 넣고 있는 거라고, 지금.
씨, 나, 야, 나라만 다녀, 씨, 나라만 다녀, 씨.
어? 야, 날아만 다녀, 진짜로.
아.
그래. 그러면 됐다고.
아니, 이거 퀴디치 하러 왔냐고, 퀴디치 하러 왔냐고. 잠깐만, 다음에, 다음, 나 다음 턴, 다음.
네, 나 무시했어.
님 면역 문제 나이?
아씨, 아!
나이스!
아, 까비!
어, 야, 서넹아 또 다른 거 있어, 다른 거?
함정 투명이라고 그건 덱이 정해져 있는 약간 엄청 빠른 게임이야.
어, 아, 여기는 움직이는 거 다 태, 이건가 보다. 순간이동으로. 어어어어, 어, 어, 잠깐만,
알았지, 서넹아.
아, 네.
아니 방금
잠깐만, 잠깐만,
까마귀
뭔데?
까마귀가, 까마귀가 나 쏘아, 까마귀가 나 쏘아!
깔고, 여기 가까이 가, 그냥 가까이 가.
어어어어어어어어, 어, 나 뭔가 갈다 먹힌다.
아니 뭔데 이거?
까마귀 들고 가까이 가자. 까마귀 들고 가까이
어, 어? 아니?
아니야 저...
가자.
야 뭐냐 이거?
뭐냐?
왜 졌냐 삼식아 우리?
아니, 야, 그러면은 그거 해보자. 우리, 우리 덱으로 싸우는 거 해보자.
야 삼식아 우리 덱으로 싸우는 건 안 꿀리잖아.
어. 아, 그럼. 나 준비 많이 했어.
이거 카드빨 있잖아. 이거 카드빨 있잖아.
아닌데요?
그래서
실력인데요? 자, 보여줄게. 나의 소환수들을. 자, 일단 폭탄 하나 깔고, 몬스터 책!
자, 체스말 소환.
거미!
바로 론 위즐리.
나도, 나도 체스, 나도 체스. 나도 론 위즐리 깔고. 이거 water bomb 해야겠다. 이거 water bomb 해야겠다, 이거 형. Water bomb!
좋아?
전 뒤에 론 좀.
론 위즐리 water bomb.
그냥 펑펑 써, 펑펑 써.
오케이, 오케이.
자, 책 보내고.
나이스. 내 거, 내 거 발. 예. 하는 중.
어어어어, 잠깐만.
네, 삼포이 뭐.
어, 나 이제 더 못 움직여, 형!
언니 눈꽃부터, 나 눈꽃,
형, 나 더 못
더 못 움직인다고?
아니야, 삼포이, 삼포이부터 죽이자.
움직여!
쟤 다 썼다.
야야야야, 냉그리드, 냉그리드 죽어, 냉그리드 죽어, 눈꽃.
아니 너 대체 죽이라고 말만 하고 뭐하고 있는데 너.
아니, 삼포이부터 죽여요.
어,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소환수가! 꿍! 아!
네.
삼식아 나 다구리 맞고 있는데 뭐
모으는
어, 도망가, 도망가. 내가 뭘 해줄 수 있는데, 내가 뭘 해줄 수 있는데.
처리해줄게요.
어, 눈꽃 피해봐, 눈꽃 피해봐. 어, 눈꽃 피해봐. 나 water bomb 할게.
눈꽃 커, 눈꽃 커, 눈꽃 커.
나 water bomb 할게, 나 water bomb 할게.
천천히 피 채우면서.
야 구조대기 중 구조대기 중 삼식아
Water bomb!
천천히 피.
구조대기 중 삼식아.
구조하는 중, 구조하는 중.
바로 양띵한테.
눈꽃 나 살려줘!
아무나 캐다.
아니, 쟤네 어둠의 마법사잖아!
나이스! 좋아요!
아니, 호그와트에 저런 질 나쁜 애들이? 아니, 무슨 디멘터를 소환하지 않나?
아니
어떡하지?
어?
삼식아 너 가한 피해 사십일 퍼센트 뭔데?
뭐야, 그거 떠? 그런 게?
형, 구조하느라 뒤에 못 넣었잖아.
야 얘 받은 피해도 사십일 퍼센트인데?
그냥 우리가 잘했어. 누구야? 누가 나랑 팀하고 싶은데. 캐리해줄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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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캐리해줄게, 삼식아. 이거 딱 보면 어떻게 하지? 내가.
아, 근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 마나를 마, 바로바로 쓰는 게 아니라 좀 아껴놨다가 한 번에 터는 거야.
근데 이게 또 그거 알지? 좀 너무 자제하면 악기똥이 되니까 적당히.
아, 그죠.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야 헤르, 헤르띵 오는 게 헤르띵 오는 게.
어, 나 크루시오 막 하는 중.
지금, 지금 나만 개처맞고 있거든? 뭐, 뭐 좀 해, 뭐 좀 해봐.
그래, 아니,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laughs> 헤르띵언은 기분 탓이야. 기다려. 나에게도 생각이 있어. 내 쪽으로 오지마.
헤르띵어님 다 맞아버렸죠?
헤르띵언은 내 쪽으로 오지마.
나, 나 지금 빙사 상태야.
토끼 깔아놓을게. 토끼 깔아놓을게 선행아.
어어어 알았어. 살아봐. 살아봐. 헤르띵언는 뭐라도 좀 해봐.
이 여자 캐릭터.
헤르띵언는 앞에 모, 앞에 모리에서 저 몬스터 소환수들 좀 잡아봐.
<laughs> 저기 약간 억지로 착하게 말하는데? <laughs>
어.
뭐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아, 잘못 날려.
어, 잠깐만. 아니, 마법 좀 써봐.
진짜? 거 맞아? 이거 피찬 거 맞아?
마법 좀 써봐. 마법을 써.
바로 인센디오 헤르띵어는 컷.
으아, 멧돼지!
상품이 저기 어차피
아 그냥 갈게. 야
이거 내가
입으로
크루시오 둘이
봤을 때.
나이스!
잡.
어!
나이스.
별거 아닌데?
야 정보량 보니까 삼포이 마법사에게 가한 피해 이십팔 퍼센트.
야, 탱도 내가 해. 딜도 내가 해. 너 뭐 했냐? 진짜 너는.
입, 입, 입으로 딜, 입딜, 입딜.
입만, 그 입만 살아있었네.
야, 나 그냥 소환 다 쳐내고 나 마법으로만 들고 갈게.
야, 그렇게 극단적으로 하지 말라고. 이 쓸모없는 자식아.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그래요?
나 극딜 간다. 나 극딜 갈게.
어, 나 극딜이야, 극딜이야.
아니, 극딜이면 코스트 개 높은 거 아님?
이거? 그건 니고, 그건 니 방식이고.
아이, 그거, 그거 생각해서 하지, 당연히. 이 멍청아.
나는 손, <laughs> 바로 단합되는 거 봐.
야, 헤레뜨건느 잘해보자.
잠시만, 이번에 이십팔 퍼센트 나오면
이제 잘해보자.
어, 너만 잘하면 돼?
맞아.
했는데 저기 그렇게 다 쓴다.
나만 잘해야지 이길 수 있어.
인정, 인정.
어, 나, 나 삼포이야. 나한테 뭐 시킬 생각하지 마. 어, 이번에 바뀌었죠? 번개 날아갑니다. 자, 번개 뿌려버려. 나 그냥 번개 그냥 마술사 해. 번개 두 개야.
번개 우리도 뿌렸죠?
어, 야, 얘 부숴, 얘 부숴.
채우고.
헤레뜨건느 부숴줘.
야 서넹아 얘네 우리 소환수에 극딜 다 쓴다.
내가 이거 헤레뜨건느 내가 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
<laughs> 소환만 해봐.
아니, 애들을 때려야지.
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 치료해준다고!
소환수는 우리 소환수가 죽인다고.
야 얘네 우리 소환수에 어리바리 깐다.
이 멍청이.
<laughs> 야
<laughs> 야, 소환 좀 해봐. 너가 소환 좀
우리
맵에 우리
해봐.
저, 야, 저기 내부 분열이다.
소환수 없는데
어, 네, 어, 어.
나 만화 모을게. 나 만화 모으는 중, 만화 모으는 중. 알아서 해봐. <laughs>
오케이.
나 만화 모으는 중.
야, 풀디, 풀디 넣었어, 풀디.
누구한테 넣었는데?
뚜. 어?
어.
헤르띵어는 인센디오 밟는 중 풀딜 다 밟음.
야야, 도망가. 너 좀 피해. 앞에 나대지 말고 들어가.
헤르띵어는 지금 <laughs> 아무 말도 못하고
아, 야, 야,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대지 말라고.
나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아? 딜만 많이 넣자.
아니, 나중에
너는 용만
딜만 많이 넣자.
범인 피하려고 그냥 딜만 넣었어.
저 자식보다. 야, 나 살려줘, 빨리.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살리는 게 더 이득 될걸?
구조, 구조, 구조.
바로 번개 한번 내렸어. 둘이 겹쳐있네. 같이 같이 맞아야겠.
난 피했고, 난 피했어, 난 피했어.
어, 나 아파, 나 아파.
야, 뒤에 너무.
니콜라 하나 보내주고. 어, 뒤에 잡아. 네가 잡아야 돼. 네가 잡아야 돼.
<laughs> 기가 잡아야 돼.
<laughs> 네가
<laughs>
내 친구 사신 두 명, 세 명 갔어, 지금.
에레티곤네 도와줘! 아!
헤르미온, 나이스!
아.
어, 뭘 할 수 있는데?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삼식은 이겼어.
안 되겠다. 나 볼드모트님한테 힘 받으러 가야겠다.
정보
그치.
볼게.
열어봤습니다.
저, 아, 못 봤다. 어떻게 했어, 정보?
아, 역시, 야, 진짜 너는 안 되겠다.
어떻게 돼?
야, 칠십 대 삼십이다, 삼포이야.
어? 내가, 아니, 내가 삼, 제가 삼십이에요?
와, 너는, 너는 그냥 덱을 바꾸든 해라, 너는.
장난 사람 진짜.
여기는 무도가 이런 거 없나? <laughs> 호그와트 세상에?
<laughs>
아니, 마법을 몸에 두르고 이렇게 격추를 하는 그런 건 없나요?
아니 오빠는 그냥 기숙사 바꿔 그냥 처음부터 다시 입학해.
강화해가지고?
이건 안 되겠네.
아니, 이거 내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말해.
아니, 게임이 진짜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어.
<laughs>
최근에 또 제가 해리포터를 봤거든요. 해리포터 한다길래 봤는데, 아, 이게 진짜 디테일하게 다 이게 만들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법도 전략이 좀 많이 필요해서 방금 보셨죠?
음 맞아.
저처럼 이제 소환수 다 넣고 가면 안 되는 거? 좀 전략적으로 좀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이거 여러분, 그지 같은 팀 안 만나는 방법은 일 대 일도 있거든요?
<laughs> 어, 랭크 게임이 있어서 혼자 일 대일로 할 수 있어요. 최강의 마법사 이러면서.
사실 삼시가 사십구 대 오십일이었어. 네가 더 넣었어.
아니, 그럼 팀 차이 맞네! 아니, 팀 차이 맞네! 내가 못한 줄 알았잖아, 진짜로.
<laughs>
삼식아 너 회복량 백 퍼센트더라.
아, 나 안 되겠다. <laughs> 회복량 몇 번.
이렇게 해서 오늘 해리포터 깨어난 마법 저희 양띵 크루들 네 명이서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 한번 꼭 플레이 해보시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